자, 우리 주식급등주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현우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주제는요, 현재 많이 올라오고 있는 우리나라 주식시장이지만 그동안 계속해서 숨죽이고 있던 바로 우주항공 테마, 지금 다시 한번 뛰기 시작했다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께 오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우주항공 테마 중에서 가장 부각이 되고 있는 기업을 하나 뽑으라고 하면은 바로 일론 머스크가 만든 기업이죠. 스페이스X 얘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것이고요. 내가 지금 당장으로서는 현재 우주항공 테마의 관련주를 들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정말 재밌는 이야기들 많이 가지고 와봤으니까요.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 우주항공 테마를 현재 들고 있다 하시는 분들조차도 오늘 영상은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하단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된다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9월 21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미국의 보수 인물이죠. 우리 찰리 커크의 추모식 현장 사진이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사진인데, 정말 많은 인파가 모였고 트럼프 대통령 또한 참석을 진행을 하면서 찰리 커크라는 인물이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는 데 있어서 정말 큰 많은 기여를 해서 찰리 커크가 사망했던 당시에 우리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엄청난 극대노를 할 정도로 그러한 모습들을 여러분들 많이 확인을 하셨을 텐데요. 아, 우주항공 테마 얘기하면서 왜 갑자기 또 추모식 얘기를 하냐 이러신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자, 이 현장에 정말 중요한 인물 두 인물이 만났습니다. 바로 우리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직접적으로 옆자리에 이렇게 앉으면서 악수도 진행을 하고, 그리고 트럼프의 입모양 또한 무슨 말이었냐, 그동안 일론 머스크 많이 보고 싶었다, 이러한 뉘앙스의 말을 했다고 전해져요. 그러면서 이 둘은 3달 전쯤이었죠, 싸웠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기업인으로서, 그리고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나라의 대통령으로서 업무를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심각한 트러블이 한번 있었죠. 실제로 대선 당시에 이제 트럼프를 뒤에서 엄청나게 밀어주었던 게 우리 테슬라 일론 머스크였는데, 일론 머스크가 진짜 천문학적인 비용까지도 지원을 하면서 트럼프를 당선을 시켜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작 트럼프가 발의한 법안을 보니까 일론 머스크한테는 하나도 좋은 그러한 법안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이 둘이 불화설이 점점 점점 극에 달했었죠. 그런데 이번 찰리 커크 추모식에서 둘이 만나면서 화해의 분위기를 현재 조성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보고 싶었다라면서 트럼프가 말도 하는 그러한 입모양도 해석이 나온 상황이고요. 그리고 앞서 과거의 역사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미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그 어떠한 나라보다 우주를 빨리 정복을 하길 원하던 인물 중에 하나였어요. 실제로도 우리 스페이스X의 시험 발사 과정에서도 트럼프가 이렇게 참석을 해서 로켓 발사하는 상황을 지켜볼 정도로 트럼프는 그 어떠한 나라, 그 어떠한 인물들보다도 더욱더 우주 정복에 진심이었다 이 말이죠. 거기다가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우리 도지코인, 코인을 안 하시는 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코인 이름입니다. 자, 도지코인의 대표적인 말이 있죠. 화성 가자라는 말, 여러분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화성을 어떻게 가냐? 바로 일론 머스크의 꿈이 화성 진출이죠. 인류가 이제 화성을 정복을 하면서 새로운 지구를 만들려고 하는 게 바로 일론 머스크의 꿈이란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허무맹랑한 그러한 포부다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었지만은 제가 지금 동영상 하나를 보여드릴 건데 바로 이 동영상 하나로 완전히 전 세계인들의 시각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영상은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 X 재사용 로켓 시험 발사 영상입니다. 실제로 로켓 한번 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에 이를 감소시키려는 각국의 기업들 노력이 엄청 많이 있었지만 이것을 국가가 아닌 기업인 스페이스X가 해냈다는 것에 엄청난 환호와 찬사가 이루어졌죠. 되감기 영상도 아니고 너무나도 정교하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성공하는 모습에 전 세계인들이 꿈꾸는 인류의 우주정복, 이제 얼마 안 남았다라는 기대감을 한껏 부풀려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실제로 그들은 이미 정말 많은 것을 이루었어요. 여기에서 말하는 이 그들이란 바로 미국이겠죠. 그 중심에는 일론 머스크라는 인물이 있었고 스페이스X라는 기업이 있었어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던 스페이스X가 나오기 전에 미국을 대표하는 기업인 나사. 이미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정말 우주에 진심으로 다가가는, 우주 정복을 진심으로 희망을 하는 그러한 국가였기 때문에 이렇게 발전을 할 수가 있었는데, 우리나라 또한 우주 강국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안 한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많은 국가들이 바라는 이 우주 정복에서 가장 큰 걸림돌은 결국에는 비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정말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앞서 우주의 로켓을 계속해서 쏘아 올리면서 세금을 엄청나게 썼다라는 혈세 낭비 비판 기사가 쏟아져 나왔었죠. 그렇지만은 이렇게 천문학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을 크게 절감을 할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한 게 바로 스페이스X, 이번에 만든 재사용 로켓이라는 겁니다. 자, 이 재사용 로켓 같은 경우에는 통째로 재사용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일단 추진체가 재사용이 된다라는 건데, 우리 로켓이 이렇게 있죠. 1단, 2단, 3단이 있으면은 제일 많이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이 바로 이 1단 로켓이라는 거예요. 1단. 근데 이 1단 로켓만 재사용을 한다 하더라도 전체 로켓에 들어가는 비용의 60%를 절감을 하는 효과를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 재사용 로켓을 지속적으로 재사용을 진행을 하면서 나머지 40%만 쓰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비용 같은 경우에도 훨씬 더 절감이 되고 로켓의 발사 주기는 더더욱 짧아지면서 더 많은 시험 발사를 진행을 해서 일론 머스크가 원하고 있는 인류의 화성 이주 뿐더러 미국이 바라고 있는 우주 정복 한층 더 가까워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거기다가요, 지금 이제 트럼프가 빠르게 일론 머스크랑 화해를 진행을 하는 이러한 분위기를 보여주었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전 세계적으로 미국을 빠르게 따라가려고 하는 그러한 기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미국의 블루오리진 있고요. 유럽에는 아리안그룹 있습니다. 일본에는 혼다그룹 있죠. 거기다가 중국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기업, 스페이스 파이오니어 그리고 랜드스페이스 이렇게 두 기업이 있고, 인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떠오르고 있는 우주 강국 중에 하나입니다. 전 세계에서 각국 그리고 기업들이 빠르게 이 스페이스X의 재사용 로켓 모델을 참고해가지고 미국보다 더 빠르게 진행을 해서 우주를 정복하려고 하는 그러한 움직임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봐야 되는 부분은 일본과 중국이 있는데 거기다가 심지어 인도까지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대체 뭐하고 있느냐라는 이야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국가적으로는 지금 현재 이렇게 로켓을 시험한다거나 하는 움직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누리호가 마지막이었죠. 자, 그렇지만은 우리나라 기업들은 더더욱 빠르게 움직여주고 있어요. 해외에 지금 현재 이제 재사용 로켓을 계속해서 모델을 시험하려고 하는 시험 발사를 진행을 하는 그러한 국가 및 기업들에게 우리나라에서 자체 생산하는 부품을 이제 수주, 공시, 계약 같은 것들을 계속해서 따오고 있는 상황이죠. 대표적으로 네 종목이 있는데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세아베스틸지주 이렇게 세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한번 오늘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종목 같은 경우에는 히든 종목으로 제가 준비를 해놨고요. 먼저 LG에너지솔루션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나사의 우주복용 리튬이온 배터리 공급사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2016년에. 그리고 LG그룹 자체적으로도 우주사업 본격화를 진행을 하면서 선언을 하면서 2032년까지는 달 착륙을 달성한다라는 장기 목표까지도 세워놓고 지금 현재 우주사업에 뛰어들었다 이 말입니다. 그 어떠한 기업들보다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서는 LG가 지금 현재 가장 빠르게 치고 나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심지어 이 스페이스X에다가도 원통형 배터리를 공급한다라는 수주계약 가능성도 지금 현재 각종 언론사에서도 계속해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확정은 아니에요. 공시가 나오기 전까지는 확정은 아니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계속해서 찌라시성 기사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확률이 그만큼 높다라는 거죠. 실제로 재무 상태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LG에너지솔루션 25년도 9월 기준으로 해서도 놓고 보시게 되면 어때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작년 대비해가지고 정말 크게 크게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살짝 줄어든 모습이지만은 최근에 이제 현대차 LG에너지솔루션이 합작 공장인 배터리 공장에서도 지금 현재 조지아주에서 안 좋은 불미스러운 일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은 현재의 실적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원통형 배터리까지 스페이스X의 수주 공시 계약까지도 나오게 될 경우에 LG에너지솔루션 점점 점점 몸집을 불려나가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게다가 이제 두 번째 기업 같은 경우에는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인데, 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대표적으로 항공 부품사예요. 그러면서 이제 나사 프로젝트에도 참여를 진행을 하면서 적극적으로 해외 기업들과 이렇게 수주 공시 계약을 체결을 하는, 협력을 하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재무 상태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만은 어찌됐건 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수주계약 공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사실상 돈을 받아야지만 이 재무 실적에 반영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도 잠정적 실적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보여줄 것이다. 앞으로 더욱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렇게 재무구조 보시게 되면은 별로 안 좋은 기업이 아닌가 하실 수도 있게 하겠지만은 애초 우리나라에서 수주계약 공시가 떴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기술력은 인정이 됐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안정성까지 확보가 되었기 때문에 해외에서 이렇게 우리나라 기업들의 손을 뻗는 거죠. 자, 게다가 이제 세 번째로는 세아베스틸 지주가 있는데 스페이스X와 공급 계약을 지금 현재 체결을 했다라는 이러한 소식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유력 보도일 뿐이지 세아그룹 관계자 같은 경우에는 이를 확인해 줄 수 없다라면서 말을 아낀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확정은 아니지만 어찌됐건 간에 세아베스틸 지주 같은 경우에도 스페이스X용 특수합금 공급 및 협상을 추진한다라는 보도가 지금 현재 앞서 다수 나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주가 같은 경우에도 엄청난 상승도 한번 보여준 적이 있었고요. 세아그룹 같은 경우에도 발빠르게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재무구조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썩 나쁜 편은 아니에요. 지금 현재 매출액 같은 경우에도 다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지만은 어찌됐건 간에 꾸준히 9천억 이상의 매출을 내주고 있는 상황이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적자가 아니라 오히려 계속해서 흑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회사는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남은 거는 세아베스틸 지주 같은 경우에도 뭔가요? 사실상 스페이스X와 완전히 공급계약 소식이 이제 공시로 올라오는 것만 남은 단계이겠죠. 거기다가 이 세아그룹이 계속해서 내세우고 있는 게 특수합금이에요. 이 특수합금 같은 경우에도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1순위입니다. 무조건 우리나라 기업들이 1순위예요. 자, 왜요? 일단은 니켈과 크롬 그리고 티타늄이 계속해서 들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재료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이미 안정성을 검증을 받았죠, 전 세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위성에 들어가는 엔진에 계속해서 쓰여야 되기 때문에 이 스페이스X가 중국이 아니라 우리나라 특수합금을 원한다라는 걸 이미 앞서도 많이 내비친 상황이다. 따라서 LG에너지솔루션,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세아베스틸 지주 모두 다 마찬가지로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지금 현재 로켓을 개발하는 단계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기업의 부품을 원하는 단계까지 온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언제든지 돈을 써서 만들라면 만들 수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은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 거기다가 지금 1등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이 스페이스X에서 지속적으로 우리 한국 기업들의 부품을 요청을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점만 놓고 보시게 된다 하더라도 이 우주항공 테마, 특히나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종목들 나쁘지 않은 모습이다 라는 걸 여러분들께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신 분들 우리 아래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게다가 제가 이제 히든 종목으로 한번 가지고 와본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칭 특수합금의 자존심이라고 불립니다. 심지어 스페이스X와 이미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한 상황이에요. 특수합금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자, 그것도 뭐 단기 계약이 아니라 무려 10년짜리 장기 공급 계약이에요. 지금 사실상 현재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뚝뚝뚝뚝 떨어지면서 환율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그런데 스페이스X에서 이 기업에 납품을 진행을 하게 되면은 대금을 치룰 때 달러로 치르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이미 어마무시해질 수밖에 없다. 지금 현재 24년도 기준으로 확정 매출만 이미 1.5조에 달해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 환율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2조 가까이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사실상 이 스페이스X가 특수합금에 대해서 여러분들 계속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로켓에 들어가는 중유도 10점 만점 중에 7에서 8점 정도가 지금 이 특수합금을 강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요, 부품을 파는 게 아니라 사실상 성능을 파는 회사라는 거, 자부심을 엄청나게 내비친 상황이에요. 본인들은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이미 대형 회사인 스페이스X와 손을 잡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기업의 주가는 안 봐도 뻔하다. 앞으로 잠정적으로 실제로 스페이스X가 화성 로켓 발사에 거기다가 착륙에 성공까지 하게 되면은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도 찾아올 수밖에 없는 그러한 기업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따라서요, 제가 방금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이 히든 종목 우리나라 국내 기업이고요. 아직까지 차트상 너무나도 바닥에 있습니다. 저렴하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뛰어들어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실제로 우리 중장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 거기다가 나는 직장인이라서 앞으로 꾸준히 우상향하는 종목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히든 종목이니까요. 종목명이 궁금하시거나 매수가, 목표가 궁금하다, 기업의 비전이 너무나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제가 화면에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853-7686 문자로 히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 말씀을 드리고 같이 한번 우리 소통방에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텔레그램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요, 구독자분들이라면은 100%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는 소통방이고요. 직장인, 전업투자자 모두가 환영합니다. 현우진이 100% 직접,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소통방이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소통방 입장은 여러분들 히든 종목 아니어도, 히든 종목 받으실 분들이 아니더라도 선생님하고 같이 단타 치고 싶다, 현우진하고 같이 단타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모두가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입장 방법은요, 아래 하단에 번호 띄워놨습니다. 010-2853-7686 문자로 주식급등주 5글자 우리 채널명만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저는요 직장인이라 소통방 참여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 전용 발송 모닝 메시지를 제가 매일 아침 8시 50분 장전에 발송을 도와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한 번씩 단타 종목 칠 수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뽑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종목명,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만 확인하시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매매 진행하시면 된다. 모닝 메시지 같은 경우 소통방 입장은 바로 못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모닝 메시지만 받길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010-2853-7686 문자로 모닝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지금 현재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는 우주항공 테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당장 로켓 발사 계획은 없지만은 해외 전 세계적으로는 발빠르게 우주 정복을 꿈꾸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현재로선 발빠르게 지금 해외 수주 납품 공시 계약건을 체결을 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빠르게 그 기업들을 지금 현재 잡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중장기적으로 정말 나쁘지 않은 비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스페이스X가 추진하고 있는 이 로켓 사업뿐만 아니라 우주항공 테마 자체적으로도 앞으로의 모멘텀을 보게 되면은 정말 나쁘지 않은 선택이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면 가시는 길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우진이었습니다.